안녕. 오늘은 내가 요즘 완전 빠져있는 다이어트 어플 하나 소개해줄게. 이거 이름은 헬스매치인데 그냥 칼로리 계산만 하는 앱은 아니야. 에이아이가 음식도 알아보고 나 대신 식단도 기록해주고 심지어 운동 인증까지 되고 캐릭터도 꾸밀 수 있어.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서도 덜 지루하고 약간 게임하는 느낌이 나더라고. 지금부터 내가 직접 써본 후기를 보여줄게. 자, 일단 제일 신기했던 기능인데 카메라로 음식만 찍으면 에이아이가 음식이 이름이랑 칼로리를 다 인식해줘. 내가 먹은 점심을 보여줄게. 이렇게 그냥 앱에서 카메라 누르고 찍기만 하면 짠! 이렇게 나와. 진짜 신기했던 게 탄단지도 다 보여주고 단백질 몇 그램, 지방 몇 그램, 탄수 몇 그램 이런 것까지 나오더라고. 그리고 이거 진짜 트레이너 같은 느낌이 드는 기능이 있었는데 밥 시간이 되면 에이아이 코치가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줘. 그러면 내가 이 채팅방에 먹은 음식을 쓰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식단을 분석해서 기록해줘. 처음엔 그냥 귀찮을 줄 알았는데 메시지 보내는 거 자체가 조금 재밌을 때도 있더라고. 약간 다이어트 친구가 생긴 느낌도 들고. 그리고 이렇게 단백질이 부족했을 때는 식단에 관한 피드백도 줘. 그리고 나의 최애 기능은 바로 요 아바타 꾸미기인데 앱 들어가면 내 캐릭터 하나를 만들 수 있어. 이 캐릭터는 덤벨 코인으로 꾸밀 수 있는데 운동을 하거나 식단을 입력하면 코인이 쌓이는데 그걸로 옷도 사고 헤어도 바꾸고 심지어 배경까지 바꿀 수 있어. 나는 요즘 이 아바타 꾸미는 재미로 운동을 하고 있달까? 지금은 약간 헬스걸 느낌인데 다음 목표는 좀 더 여성스럽게 꾸밀 거야. 꾸미는 재미가 있어서 앱을 계속 키게 되더라고. 이번에 운동 인증 플러스 에스엔에스 공유 기능을 소개해줄게. 운동을 등록하고 인스타그램이나 피드에 공유할 수 있어. 내 기록도 남고 친구들이랑 같이 공유하면 서로 자극도 되고 응원도 받으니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. 그리고 앱에서 바로 템플릿 이미지도 만들어줘서 예쁘게 올릴 수 있어. 그리고 내가 했던 운동 종류부터 시간, 칼로리 이런 것도 상세하게 나오더라고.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 다이어트 중일 때 치팅하는 날이 있잖아. 그럴 땐 헬스매치에서 맛집 검색도 돼. 예를 들어서 오늘 치팅하는 날이라 외식하고 싶은데 검색하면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는 맛, 맛집들이 쫙 나와. 가게 위치, 메뉴, 사진까지 다 뭐가 상세하게 나와서 고르기도 편하고 미리 계획 세우기도 딱 좋아. 다이어트 도시락 파는 곳도 뜨고 로우 칼로리 같은 식당도 꽤 나와서 놀랐어. 어디 갈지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치팅 날도 다이어트를 덜 망쳐. 아, 오늘 이렇게 헬스매치 앱 직접 써보면서 에이아이 기능부터 아바타, 운동 인증, 맛집 검색까지 쭉 보여줬는데 어땠어? 나는 개인적으로 귀찮은 다이어트가 재밌는 다이어트로 바뀐 느낌이랄까? 특히 식단 기록이 자동화돼서 너무 편했고 꾸미기나 공유 같은 요소들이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계속 쓸 수 있었던 것 같아.
처음엔 적응이 필요하긴 했었는데 한번 써보니까 자꾸 손이 가더라고. 다이어트 시작한 사람들, 마음 잡고 다시 다이어트 해보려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앱이니까 한번 써보는 거 추천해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맙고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해. 다음에 더 재밌는 리뷰로 올게. 안녕!